안녕하세요. 건강할배 농장입니다. 우리나라 탈모 인구가 천만 명으로 현대인이라면 피하기 어려운 질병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눈으로 먼저 확인되는 첫 인상으로 얼굴 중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위가 바로 모발입니다. 탈모 인구가 천만이 넘지만 실제로 병원을 찾는 환자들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십삼만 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늘은 탈모에 좋은 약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측백나무로 아파트 조경용으로도 많이 심어져 있어 쉽게 볼 수 있고, 산소에도 심어져 있는 측백나무가 탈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측백나무는 상록성 교목으로 늘 푸르른 싱그러움을 느끼게 하는 식물로 작고 납작한 잎은 비늘처럼 나란히 포개지고 사월에 암꽃과 수꽃이 같은 나무에서 핍니다. 측백나무의 품종으로는 황금색 잎을 가진 황금측백, 피라미드형의 서양측백, 큰 가지가 옆으로 퍼지는 눈측백, 수형이 둥근 둥근 측백 등 관상용으로 여러 품종이 있습니다. 예로부터 신선이 되는 나무로 알려져 귀하게 대접받던 이 나무는 사당이나 절간, 묘지, 정원 등에 심어왔는데 특별히 중국 사람들이 사랑한 나무입니다. 열매나 잎을 먹고 신선이 되었다거나 몇백 년을 살았다는 여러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또 적송자라는 사람이 씨를 먹었더니 빠졌던 이가 다시 나왔으며 잎과 열매를 팔 년 동안 먹었더니 온몸에 종기가 돋고 불덩이처럼 되었다가 몸이 가벼워지고 얼굴에서 빛이 나며 결국 신선이 되어 우화등선했다고 하는 등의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무덤에 많이 심는 이유. 측백나무는 무덤 속의 시신에 생기는 벌레를 죽이는 향이 있는데 원래 좋은 묘자리에는 벌레가 안 생기는데 나쁜 자리에는 염나충이라는 진딧물 모양의 자잘한 벌레가 생겨 시신을 갉아먹는데 묘지 앞에 심으면 시신에 벌레가 생기지 않는다고 하여 산소에 많이 심습니다.
측백나무 효능. 측백나무의 어린 가지와 잎을 여름과 가을에 따서 엄지에서 말린 것을 한약재로 측백엽이라고 하고, 늦가을에 성숙한 씨앗을 채취하여 햇볕에 말린 다음 그 껍질을 제거한 후 말린 것을 백자인이라 하는데, 잎사귀와 열매 두 가지 모두 약재로 사용합니다. 성질은 차가우며 맛은 쓰면서 칼칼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측백나무의 강한 생명력은 사람에게 건강과 장수를 선물하는데, 동의보감에서는 측백나무의 잎과 씨앗을 오래 복용하면 모든 병이 없어지고 수명이 늘어난다고 하였습니다. 효능과 먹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측백나무의 약효 부위는 잎과 열매입니다. 탈모와 두피 건강, 탈모 방지와 두피를 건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열매나 신선한 잎을 곱게 썰어 육십 도의 알코올에 담그고 칠 일 후 여과하여 탈모 부위에 하루에 두세 번 문질러 바르면 모발이 나오는데, 계속 바르면 모발이 빽빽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사용법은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 곳에 자기 전에 두세 번 붓으로 발라주면 됩니다. 또 구중구포한 잎을 꾸준히 음용하거나 백자인을 기름을 내어서 발라도 탈모 예방과 건강한 모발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 임상시험과 각종 논문을 통해서 모발 성장 촉진, 탈모 방지 등의 효과가 검증된 바 있으며, 시중에 많이 팔고 있는 탈모 방지 샴푸의 주성분이 측백 성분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니 모발에는 좋은 성분이 분명합니다. 측백나무의 또 다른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잎의 주요 효능. 잎에는 아로마덴드렌 성분과 상쾌한 향의 정유 성분이 들어있어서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불면증을 치료하며 스트레스를 없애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열매 주요 효능. 열매를 백자인이라 하여 자양강장제로 이름이 높은데, 가을에 익은 열매를 따서 햇볕에 말렸다 단단한 껍질을 없앤 뒤 사용하는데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정신을 안정시키고 신장과 방광의 기능을 좋게 하며 배변을 잘 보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 몸이 허약하여 잠을 잘 이루지 못하거나 자주 식은땀을 흘리거나 뼈마디가 아프거나 변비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열매를 가루내어 한 숟갈씩 따뜻한 물에 타서 복용하고 오랜 기간 복용하면 몸이 강철처럼 튼튼해집니다. 최근에는 미백 화장품의 재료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측백은 고혈압, 방광염, 빈혈, 부인병, 대장이나 직장의 출혈을 막는데 장염 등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먹는 법 주의사항. 잎차는 잎을 채취해서 잘 손질한 후 물 칠백 밀리리터에 잎 이십 내지 삼십 그램을 약한 불에 이십 내지 삼십 분 끓여 마시거나 일 회 잎 삼 내지 오 그램, 열매 이 내지 사 그램을 이백 씨씨의 물로 달이거나 가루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측백나무는 약간 차가운 편이어서 몸이 차가운 분들보다는 몸이 따뜻한 분들에게 잘 맞는 약재입니다. 잎을 다량으로 섭취 시 위에 무리를 주게 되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며 열매에는 기름기가 많아 기름기를 제거하고 드시는 것이 좋고 과다 섭취 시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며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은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탈모에 좋은 우리 주변에 흔한 측백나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